오병권 권한대행이 이재명 전 지사보다 더 좋다. Yes or no? 하나, 둘, 셋! 아동 청소년의 눈높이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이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매칭하는 분이 계시죠? 부천시 의원을 거쳐 현재 경기도 의원으로 활발히 활동하시는 이진연 의원님이 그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더불어민주당 부천 출신 경기도의원 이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의원님께서는 별별 영화 상영 네트워크 부천 대표를 역임하셨었는데요. 워낭소리를 상영하는 등 영화, 영상물에 대한 관심이 큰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최근 기생충, 오징어 게임 등 국내 제작 영상물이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데요. 두 개의 영상물 중 더 선호하는 영상물을 하나 꼽으시자면요.
기생충.
오, 기생충이요.
오징어 게임을 못 봤어요.
아, 오징어 게임.
어떻게 보는지 아직 몰라가지고.
네.
네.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청소년, 아동, 다문화 등 다채로운 입법 활동으로 큰 주목을 받으셨는데요. 솔직히 내가 기획한 조례안이 경기도 의회에서 제일 좋다. 하나, 둘, 셋!
좋다.
오, 그래요. 실제로도 좋다고 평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누가요?
제가 <laughs> 지난 10월 25일 이재명 지사가 사퇴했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오병권 행정 1부지사가 경기도 권한대행이 되셨습니다. 권한대행과는 부천 부시장, 부천시 의원 때부터 돈독한 사이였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질문드립니다. 남은 임기 의정 파트너로서 오병권 권한대행이 이재명 전 지사보다 더 좋다. Yes or no? 하나, 둘, 셋!
더 좋다.
오, 이재명 전 지사님께서 서운해하시면 어떡해.
서운해도 일단 전지사고요.
<laughs>
권한대항은 지금 현재잖아요.
오, 굉장히 현실적인 분이십니다.
네.
<laughs> 지난 10월 13일은 양모의 잔인한 학대를 견디다가 끝내 숨을 거둔 정인 양의 사망 일주기였죠. 그동안 가정폭력과 여성폭력 예방 그리고 대책 수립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우리 의원님께서 펼쳐주셨는데요. 이 같은 가정폭력, 여성폭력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동안 어떤 노력을 좀 펼치셨는지, 그리고 현재 경기도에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아동학대를 포함해서 가정폭력, 여성폭력, 그리고 데이트폭력, 동거인폭력 등 폭력의 그 대상, 환경이 많이 다른데요. 폭력 따라 처벌도 많이 다릅니다. 사실은 아동학대 같은 경우는 특별법이 제정이 돼서 특별법대로 강화가 되어 있지만 사실은 여성폭력 중에 데이트폭력, 동거인폭력은요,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는 사례도 사실은 좀 관리한 걸 보지 못했고요. 그다음에 처벌법도 명확하지 않아서 폭력의 사각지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찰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가정폭력에 대한 민원이 저한테 들어옵니다. 신고를 하기가 두렵다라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유는 신고를 한 걸 가해자가 알 경우에는 2차, 3차의 폭력이 더 두려운 거죠. 정인이 사건도 그렇지만 민영이 사건도 마찬가지고요. 경찰이 출동을 해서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은 거죠. 경찰이 그 환경, 그다음에 그 폭력의 상태를 제대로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이 돼서 2차, 3차, 사망까지 이른다고 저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경찰이 신고를 받고 출동할 때 저는 민관, 피해자들을 상담했던 전문가들이 함께 출동을 하면 아, 지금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가는, 아니면 폭력 사태가 너무 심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거기에서 조기 분리를 하고, 그리고 피해 치료, 상담, 그다음에 사례 관리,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이제 조례를 제정하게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우수조례 경진대회에서 2년 연속 우수조례를 수상하셨어요. 경기도 청소년 부모 가정지원 조례 등 우리 사회의 약자를 대변하는 의정활동이 특히 더 돋보인다는 평가인데요. 의원님께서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의정 철학이 있으시다면요?
많은 분들이 이진연은 아동 청소년에게 관심이 넘어 지나칠 정도로 관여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사실은 아동 청소년 눈높이에 세상이 맞춰진다면 아동 청소년을 이해 못할 것도 이해 안 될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세상과 우리 어른들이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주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저는 정책을 좀 만들어가는 입장이고요. 파리 경제대학의 토마 피케트라는 교수가 있는데요. 그 교수가 한 얘기 중에 불평등과 계급 문제는 정치 문제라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불평등한 구조에서 아동, 청소년, 여성의 관심은 지속적으로 가져야 되고, 그중에 더 취약한 위기가정 아동, 위기 청소년, 위기 여성, 저에게는 사실 마음의 대상이고 함께 고민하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세상을 바라볼까? 어떻게 정책을 만들어 나갈까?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 저는 그게 늘 잣대이고 기준이라고 생각하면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10대 경기도의회에서 여성가족 평생교육위원회 소속으로 활동하면서 청소년, 여성, 가족, 다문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벌어지는 문제를 명쾌하게 조명하고 해법을 마련하셨는데요. 경기도 의원으로 활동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요?
2019년 겨울에 전화 한 통화를 받게 됐습니다. 아이를 낳아서 여관에서 살다가 여관비가 없어서 이제는 더 이상 머물 곳이 없다고 여성 청소년이 전화를 했어요. 좀 기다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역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지금 상황이 아이를 낳은 여자 청소년이 있는데 갈 곳이 없다 이랬더니 방을 얻을 수 있게 어느 기업가가 보증금을 준비해 주셨고, 누가 전기밥솥, 누가 냄비, 어느 분은 또 밥그릇, 숟가락까지, 세탁기는 기왕에 작지만 돈을 모아서 사주면 된다고 미혼 청소년을 이렇게 살 수 있게 마련을 해줬었어요. 그때 마침 제가 이 미혼모 청소년 관련해서 방송 나간 적이 있는데 그 방송을 보시고 연락이 왔어요. 후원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러면 마침 잘 됐다. 월세 내기 힘드니까 우리 이렇게 마련된 청소년이 있는데 방세 월세를 좀 보태줄 수 있냐 그랬더니 흔쾌히 그렇게 하시겠다고 해서 직접 연결을 해서 지금까지 월세 일부를 그 후원을 해주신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럴 때 가장 짜릿하고 정말 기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3년 넘는 시간 동안 달려오시면서 도민들께 드리고 싶었던 말씀도 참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 자리를 이제 빌려서 도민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사실 도민들을 많이 만나지 못했어요. 이유는 거의 2년 동안 지금 코로나19로 대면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었던 거죠. 그래도 우리 경기도민들은 그 많은 힘든 시간을 개인 방역이나 예방접종으로 잘 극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22년에는 모두가 행복하고 또 함께 얼굴 보고 정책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 지역의 삶을 함께 고민하는 그런 2022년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희망해 봅니다.